네, 여러분 우리 조각 삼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자, 질문 검사라고 해서 두 문제고, 요게 이제 그냥 간단한 내용이니까 짧게 살펴보시고 길지 않을 겁니다. 영상도 금방 끝날 거예요. 확인만 합시다. 자, 백팔십 번이고요. 일단 질문 검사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질문 검사. 세무공무원은 강제징수를 하면서 압류할 재산의 소재 또는 수량을 알아내기 위해 필요한 경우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 구두, 말로 혹은 문서로 질문하거나 검사할 수 있다라고 했어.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국징법에. 이 경우 구두로 질문한 내용이 중요하다면 당연히 말로 끝내면 안 될 거고, 그 내용을 기록하고 답변한 자와 함께 서명 날인하여야 한다. 그죠? 막 말로 물어보다가 되게 어떤 중요한 사항으로 판단하는 거야, 세무공무원이. 그러면은 이제 적었고 나서 방금 말씀하신 거 이 내용이죠? 확인 서명, 나도 세무공무원이 나도 하고 답변하신 본인도 좀 서명해 주세요 라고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그 경우에 어? 방금 말한 거 뭔가 아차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어? 서명은 안 할래요? 저는 안 할래요? 답변한 자가 서명 거부한 경우 어떻게 된다고? 그러면 여러분 뭐 효과가 없습니까? 아니죠. 어떻게 하면 돼? 적으면 돼. 아, 방금 이런 말씀을, 이런 말을 요 사람이 했고 서명 날인 나 한 다음에 세무공무원인 내가 한 다음에 해달라고 했으나 본인이 서명 날인을 거부했음 이라고 하면 본문을 서류에 적어두면 서명 날인을 갈음할 수 있다라는 거야. 요런 거 하나하나 당연한 거지만 알아둡시다. 여러분 혹시 그런 분 없죠? 어? 다만 그럼 만약에 답변한 자가 서명 날인을 거부한 게 아니고 세무공무원이 서명 날인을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을까요? <laughs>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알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죠? 방금 세무공무원이 뭔가 이야기 듣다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적었어. 세무공무원이. 내가 적고 서명하세요. 근데 내가 봤더니 내가 갑자기 서명하기 싫어. 세무공무원 나가. 내가. 뭐 그 말이 안 되죠? <laughs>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됐죠? 정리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 지금 물어볼 수 있다고 했잖아. 누구냐 하면 체납자, 체납자와 거래관계가 있는 자, 체납자의 재산을 점유, 갖고 있는 자, 뭐 보관이나 이렇게 하고 있는 자, 체납자와 채권 채무 관계가 있는 자, 체납자가 주주인 법인, 아시겠죠? 그리고 체납자인 법인, 법인이 지금 체납인 경우에요. 그때 그 주주한테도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 다 물어볼 법하다 이런 거잖아. 그래서 지금 요런 경우는 여러분 봤을 때 뭐 하나하나를 뭐 글자 하나하나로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요런 거는 봤을 때 어, 이런 경우는 물어볼 수 있겠네. 그죠? 충분한, 그렇게 해도 충분합니다.
자, 체납자와 국세기본법에 따른 친족관계나 경제적 연관관계가 있는 자 중에서, 요건 중요하겠지. 무조건 체납자의 친족관계, 가족한테 무조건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체납자의 재산을 감춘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조금 체크해 둘 법하죠. 체납자의 뭐 친척한테 갑자기 물어 가가지고 뭐 좀 물어보겠습니다. 뭐 어떤 저기 사촌 되시는 누가 체납이신데요. 뭐 물어볼 수 없어. 단순히 그 이유만으로는 뭔가 체납자의 재산을 감춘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정도는 우리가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일 번. 체납자의 재산을 점유하고 있는 자. 이 번이에요. 맞아요. 체납자와 채권 채무관계가 있어. 물어볼 법해요. 체납자와 평소 거래관계에 있는 자. 맞아요. 체납자인 법인, 법인이 체납자인 경우에 그 법인의 주주. 주주는 주식이, 주식회사의 경우 주주라고 하고, 사원은 보통 우리가 유한회사인 경우 사원이라고 불러요. 아무튼 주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자, 우리 이거 정답은 일 번인데, 체납자가 주주 또는 사원인 법인, 민법에 의한 비영리 사단법인, 특별법에 의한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 등은 제외된다라고 했는데 여기가 틀린 거예요. 체납자가 주주인 민법상 비영리 사단법인, 특별법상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에게도 질문검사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틀린 거야. 제외 아닙니다. 포함되어 민법에 의한 비영리 사단법인이나 특별법에 의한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도 포함된다. 제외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오케이. 백팔십일 번. 세무공무원이 강제징수를 함에 있어 질문검사를 행한다. 행사할 수 있는 자들이다. 옳지 않은 것은, 그죠? 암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읽으면서 요거는 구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봅시다. 체납자가 주주 또는 사원인 법인. 맞아요. 체납자의 재산을 점유, 이렇게 보관하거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자, 물어볼 법 하겠죠. 체납자하고 채권 채무 관계가 있대요. 오케이. 그리고 법인이 체납자인 경우 그 주주인, 주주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주의하자고 했죠, 아까. 체납자하고 체납자 및 체납자의 가족과 거래관계가 있는 자. 아니라고요, 여러분. 체납자하고 거래관계 있는 자는 우리 앞에서 체납자하고 거래관계가 있는 자는 물어볼 수 있어. 그런데 뭐라고요, 여러분? 체납자의 가족과 거래관계가 있는 자. 여러분, 이건 너무 멀리 갔다는 느낌이 들죠? 그죠? 너무 어디까지 가겠다는 거야? 어떤 근거도 없잖아, 지금. 안 돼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또 가족관계, 경제적 연관관계가 있다고만 해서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질문검사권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다. 이 중에서 재산을 감춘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자, 체납자의 재산을 감춘 것으로 지금 혐의가 있는 경우에는 물어볼 수 있다라는 점. 지금 오 번하고 핀트가 조금 다르지만 지금 요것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아셨죠? 자, 여러분 시간이 짧죠? 뭐 시간이 짧지만 요게 하나로, 요게 최근에 기출이고 충분히 앞으로도 요렇게 나올 수 있어요. 짧은 암기로 대응 가능한 거니까 요렇게 푸시고 다음 클립으로 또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